자, 이제 국외입니다. 국외. 자, 국외는 주로 이제 우리가 어떤 곳을 얘기하냐면, 조선반도 같은 경우는 이미 1910년대 일본이 그 무단통치를 실시하면서 독립운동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거 봤다시피. 응? 굉장히 뭐 서슬퍼런 어떤 이 무단통치 하에서는 조직 자체가 유지되기 되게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일본의 감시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는 데가 있었어. 그게 바로 만주죠. 만주. 자, 만주. 만주가 어딜까 일단? 선생님이 아까 하다가 지도가 실패해가지고 다시 그린 겁니다. <laughs> 둘, 셋. 자, 샤. 알겠어요. 만주. 만주는 얘들아, 일단 이렇게 그리면은 여기가 어딘지 대충 알 겁니다. 백두산이야, 백두산. 샤. 흘러내리는 강 뭡니까? 압록강. 뒤로 올리는 강? 두만강이죠. 알겠습니까? 대충 한반도는 이 백두산을 중심으로 이제 만주를 살펴보면 되는데, 자, 이 두만강을 중심으로 하는 이 지역을 갖다가 그냥 북만주라 생각하면 됩니다. 북만주. 알겠어요? 요 이제 이 압록강 주변 이 북쪽 지역, 이걸 남만주라 부르면 돼요. 어쨌든 이 일대를 갖다가 만주라 불러요. 만주. 알겠습니까? 그럼 뭐 동북지방 이렇게 불러왔었는데, 뭐 조선시대에 와서는 또 만주라는 용어도 쓰이기도 하고, 어쨌든 자, 여기가 만주라고 한 곳인데, 이게 한반도가 일본에서 장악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일본의 어떤 그 저항 운동을 이어가기 위해서 만주로 많이 넘어가게 돼요. 이 만주는 실제 이쪽이 그 한인들이 많이 넘어갔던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왜 만주가 이렇게 독립운동의 그 중심이 되어 가냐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일본의 감시가 없었던 곳입니다. 그나마. 알겠습니까? 게다가 여기는 조선 후기부터 많이 이주해 살기 시작했었어요. 숙종 이후에 이제 여기 이쪽 지역에 대한 감시가 청나라가 많이 없어지게 되면서, 우리가 뭐 간도지방도 배웠을 겁니다. 이미 거기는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고, 북변 간도 관리사라고 해가지고 우리 간도지방 배울 때 나왔던 거 기억납니까? 이범윤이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관리사로 오기도 했었어요. 이범윤, 이범진의 동생입니다. 이범진 누군지 압니까? 이범진. 이위종의 아버지 이범진. 이위종은 누군지 알죠? 헤이그 특사. 이위종, 이상설, 이준열사 할 때 이위종. 하여튼 어쨌든 그 집안도 되게 좀 공부해보면 재밌어요. 그 이범윤을 중심으로 하는 간도관리사가 파견되기도 했었고, 어쨌든 이 지역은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단 말이야. 게다가 여기는 역사적으로도 여기 가면 알겠지만 고구려 유적지가 즐비합니다. 알겠어요? 고구려 유적지, 발해 유적지가 다 남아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는 우리 역사하고 굉장히 뿌리가 깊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타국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생각보다. 가보면. 지금은 북한에 막혀 있어가지고 가보지도 못하고, 가려면 되게 복잡하고 이래가지고 가기도 힘들지만, 과거에는 이 길을 넘어가는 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압록강이라고 하는 이 강 자체가 굉장히 깊은 강은 아니에요. 막 건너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건너가서 살고 그랬던 게 이 지역이었고, 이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 군데를 갖다가 선생님이 좀 기억해야 될 지역이 있어요. 첫 번째, 자, 여기 이게 삼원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삼원보. 삼원보 또는 삼원포 하기도 합니다. 알겠어요? 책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삼원보라는 지역이 있고, 삼원보는 여러분들이 들어봤어야 될 지역인 게, 이거 지난 시간에 신민회 설명했을 때 신민회 같은 경우는 국외 무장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려고 했었지. 그게 어디였습니까? 바로 삼원보였죠. 그 삼원보가 압록강에서 조금 이제 중류 지방에 해당되는, 알겠습니까? 그 지역 정도 되는데, 여기 유화현이라 불러요. 유화현. 아휴, 중국 땅이라서 하여튼 유화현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삼원보가 있는 곳이고, 아까 전에 박상진을 비롯한 김좌진 이분들이 대한광복회가 경상도 중심으로 뭔가 조직됐던 단체라 하지만 국외에도 있었다 그랬죠. 그게 길림이라 그랬잖아. 길림은 한 요쯤 길림이라 부릅니다. 길림이라고 하는 지역. 그러니까 여기서 요 김좌진 장군께서 여기서 이제 군대를 조직하시고 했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삼원보하고 길림은 그렇게 멀지가 않아서 교류도 되게 많았습니다. 실제로 그랬어요. 여기 김좌진 장군과 요 삼원보를 중심으로 했었던 그 좀 이따 보게 되겠지만 경학사인데, 이 경학사를 이끌었던 그 이상용 선생님, 이분들은 교류가 많았었어요. 자, 그 다음 또 하나가 어디냐면 얘들아, 이 용정이라고 하는 곳이야. 용정. 그러니까 용정. 명동촌하고 가까워요. 명동촌. 여기인데, 여기는 그 두만강에서 여기 샥 꺾이는 부분 있지. 거기야. 너네 그 봉오동 전투 좀 들어봤지? 봉오동 전투. 봉오동이 이 근처입니다. 알겠어요? 멀지 않은 곳입니다. 알겠어요? 여기서 이제 이루어진 전투가 봉오동 전투라는 거 이런 게 있었고, 여기 또 한인들이 많이 모여 살고 있었습니다. 연변 하면 이 주변을 말하는 거예요. 연변에서 왔어요 하면 연변 여기, 알겠어요? <laughs> 연변이고, 또 하나 우리가 또 독립운동하면서 같이 봐야 될 장소가 많이 있는데 다 빼고, 이제 여긴 연해주에 해당되는 곳인데, 이건 블라디보스토크라는 곳이에요. 블라디보스토크라고 하는 곳. 쌤이 요 이제 설명하려고 일부러 좀 줄였습니다. 한 요 정도만 알고 요 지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어떤 독립운동, 국외에서 이루어진 10년대 독립운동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가 먼저 봐야 될 거는, 자, 우리 삼원보에서 만들어진 독립운동 단체를 말합니다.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뭐가 있었냐면 경학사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경학사. 경학사. 경학사는 얘들아, 꺼져버렸다. 잠깐만.
켜져라. 됐다. 조명이 꺼졌습니다. 약간 느낌 이상하니까. 경학사는 이건 주로 신민회 회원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졌어요. 신민회 회원들. 회원. 알겠습니까? 대표적인 신민회 회원들이 여기 건너가가지고 건너가신 분들 누가 있었을까? 뭐, 자꾸 꺼지네요. 잠깐만. 오이씨. 꺼질까? 별 표시는 안 나는데. 그냥 끄고 할까? 자, 대표적인 사람. 바로 이회영 같은 분들. 이회영. 이분도 설명 되게 많이 필요한데요. 부자야. 그러니까 이게 봐봐. 이 당시에 독립운동 했던 분들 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다 그냥 일제에 순응하는 게 좋아. <laughs> 뭐하러 저항합니까? 그냥 순응하고 살면은 그 자기 재산 지킬 수 있고 부귀영화 누리면서 지금도 잘 살고 있는데 뭐 친일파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부자였어요. 이분은 서울에 어마어마한 땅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분 형제들 전부 다 독립운동에 투신하십니다. 이시영 선생님, 그다음 이회영, 이런 많은 분들이 있거든요. 전부 다 이 형제들이 독립운동에 다 투신해가지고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이 경학사를 운영하는데 다 자금을 대셨던 분이었죠. 아까 얘기했었던 이상용 선생님, 이상용 선생님. 안동에서 유명한 부자예요. 너네 안동 가면 임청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임청각. 그럼 집 한번 봐봐요. 그 당시 그 정도 집을 가지고 있었다면 얼마나 부자였는지 가보면 압니다. 알겠어요? 지금은 거의 뭐 박살이 나가지고 집이 반쪽이 나 있는데 굉장히 큰 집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모든 걸 다 가산을 털어가지고 이 삼원보에다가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하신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 당시 만들어졌던 대표적인 학교가 뭡니까? 너네 알다시피 이건 다 배운 거예요. 신흥 학교라고 하는 거였고, 이게 나중에 신흥 무관 학교로 발전해 나갔고, 그 신흥 무관학교는 독립운동가들을 기르는 독립운동가 양성소, 알겠습니까? 사관학교 같은 것입니다. 사관학교. 여기에 가면 숙식도 공짜, 그 다음에 학비도 공짜, 어쨌든 그렇게 운영했던 게 바로 신흥무관학교였습니다. 그 돈이 전부 다 어디서 나왔을까? 이런 분들이 전부 다 가산을 털어서 운영하신 겁니다. 운영했던 거였죠. 알겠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 경학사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그 독립운동 조직을 갖다가 서로 군정서라 불러요. 서로 군정서.
라고 우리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어쨌든 독립운동의 아주 중요한 어떤 구심점이었죠. 경학사를 중심으로 했던, 경학사는 그 한인들 조직을 말하는 겁니다. 일종의. 알겠습니까? 경학사. 자, 이렇게 신흥무관학교는 배운 내용이라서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 좁네요. <laughs> 자, 경학사와 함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아까 김좌진 선생님 관계했던 바로 이 중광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중광단. 중광단. 자, 이 중광단은 뭐냐면 얘들아, 이 길림을 중심으로 했었던 이 일종의 이건 종교 조직입니다. 이 대종교인데요. 대종교. 대종교라고 하는 게 있는데 지금 너네 잘 모를 텐데, 그 단군을 그 중심으로 한 어떤 그 종교예요. 단군교라 생각하면 됩니다. 단군이 뭐 우리의 민족의 시조이기도 하지만 이 사람들은 어떻게 종교 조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대종교를 이끌었던 서일 이란 분이 있었는데, 알다시피 이 아까 했던 그 김좌진 선생님 장군께서는 원래는 대한광복회에서 활동하시다가 물론 신민회 활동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다가 신민회가 와해되고 난 뒤에 지방에서 활동하시다가 이제 광복회에 들어가신 건데, 광복회도 이제 일제 감시가 오니까 아까 이제 길림으로 넘어가시게 됐었고, 거기서 이제 이 사실상 이 대한광복회가 와해돼버리면서 이제 조직 활동 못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만난 게 바로 서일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서일과 만나가지고 이제 독립운동의 어떤 뜻이 맞아서 이제 대종교에 들어가게 되고, 김좌진 선생님 대종교 활동하셨어요. 그때 들어가시게 되고, 거기서 이제 자기가 원래 품었던 뜻, 무장 독립론, 무장 독립투쟁에 다시 이제 헌신하시게 되셨죠. 그래서 대종교 조직과 김좌진 장군, 김좌진 선생님이 여기서 다시 이제 뭉쳐서 독립운동의 그 끈을 계속 이어가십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대한군정서, 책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대한군정서라고 나오는 것 같은데, 대한군정서라고 하기도 하고, 이 북로군정서 하기도 해요. 북로군정서. 알겠습니까? 이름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까 좀 전에 봤었던 영상에서 알다시피 그 이상룡 선생님하고 이 두 분이서 이 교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제 뭐 신흥무관학교 그래도 이제 조직적인 면에서 더 좋으니까 이제 이제 교관들을 파견해가지고 이 대한군정서 어떤 조직을 강화시켜 나가기도 하고, 서로 이제 서로 위민하는, 같은 독립운동 하는 거니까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 준비를 하셨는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길림을 중심으로 했었던 대표적인 단체가 바로 중광단이라고 하는 게 있었다. 나중에 대한북로군정서군 또는 대한군정서군을 이끌었던 조직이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설명하려면 되게 재밌는데 이것도 독립운동사 공부하면 하면서 되게 궁금한 게 되게 많았던 게 뭐냐면 쌤은 도대체 저 무기가 어디서 나는가요? <laughs> 무슨 나라도 없는데 무기가 저런 것을 어디서 났을까 하는 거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우리 저 청산리 대첩 중학교 때 들어본 적 있을 텐데 일본군하고 싸워서 우리가 이겼잖아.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근데 그 무기는 어디서 난 거야 도대체? 다 만들었어? 그런 거 궁금하지 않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거 전부 다 진짜 노력 많이 했습니다. 이 무기, 이게 훈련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훈련이 할 수 있죠. 알겠습니까? 뭐 조직 훈련이 할 수 있지. 근데 우리가 물리적으로 봤을 때 뭐 총이라든가 뭐 포탄 뭐 이런 걸 확보하는 문제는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다 확보하셨어요? 그건 나중에 내가 설명해 줄게요. <laughs> 알겠습니까? 되게 재밌는 일이 많았어. 뭐 체코 군단의 해체 뭐 이런 거 보면서 하는 건데. 자, 그 다음에 요런 거 이제 요 서전 요 용정이라든가 명동촌은 물론 이제 뭐 독립운동 단체라기보다 여기에는 한인들이 많이 모여 살아가지고 한인들을 중심으로 한 어떤 학교들이라든가 이거 뭐 이런 교육기관들이 많이 만들어져요. 대표적인 게 서전서숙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색깔 좀 다르게 할게요, 이거는. 서전, 서숙. 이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서전서숙은 이게 학교의 일종의 학교. 근데 이걸 누가 만들었냐면, 아까 얘기했던 헤이그 특사는 아까 얘기했잖아. 이위종, 이범진의 아들이었던 이위종, 또 누가 있어요? 이준열사. 기억납니까? 그러니까 이준열사는 그 헤이그에서 돌아가셨죠. 뭐 자결을 했다는 설도 있고 아니다라는 설도 있고 한데 이준열사는 돌아가셨고, 또 한 명이 누구야? 또 한 명. 이상설 기억 안 납니까? 이상설. 이분은 헤이그 특사로 갔었던 정사였던 사람이었다는 거는 아는가요? <laughs> 그 이상설, 그 이 헤이그 특사 중에 한 분이셨는데 국내로 당연히 못 돌아옵니다. 헤이그 특사가 실패하고 난 뒤에. 알겠습니까? 물론 이 서전서숙은 그 전에 만든 거예요. 그 전에 만든 건데, 그 만주지방에다가 이미 이분은 일본의 어떤 대한제국을 뭐 병탄할 거라는 걸 예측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해외에다가 이런 학교도 만들으셨고 이렇게 이미 준비는 하셨는 것 같아요. 서전서숙. 이걸 계승한 게 바로 명동학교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명동의숙, 명동의숙. 이게 명동학교예요. 알겠어요? 명동촌에 있었던 명동학교. 어? 명동학교 출신 대표적인 그 유명한 사람 윤동주. 동주라는 영화 혹시 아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흑백으로 나온 영화 있는데 그 배경이 되는 데가 여기에요, 여기. 알겠어요? 나 처음에 명동이라 하길래 서울 명동인 줄 알았지. 아닙니다. 알겠어요? 자, 명동의숙. 거기서 한인 사회가 만들어져 있었고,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활동했던 많은 분들이 나옵니다. 서전서숙 이런 게 있고요. 이 간민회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거 간민회 이것도 책에 나오니까 설명해 줄게요.
간민회. 이 간민회는 나오는 거 맞죠? 잘리는 거 아니죠? 아, 살짝 잘리는데. 착착착착. 이게 어려워요. 참 이게 촬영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기까지죠. 자, 간민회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일종의 이건 뭐냐면 중국에 건너가 있던 한인 사회 조직, 재외동포 조직이야. 재외동포 조직. 근데 이 간민회는 특히 어떤 점이 다르냐면 중국 땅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중국 땅인데 그 당시에 이 중국 만주지방을 지배하고 있었던 건 장작림이라 가지고 군벌 세력이에요, 사실상. 아, 이거 나중에 이렇게 동아시아 설명해 줄게요. 그 군벌이 지배하고 있던 곳이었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중국이 사실 망했어요. 망하고 지역의 군인들이 통치하는 그런 시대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장작림이라고 하는 그 지역 군벌이 그 지역의 최고 군벌이었는데, 간민회는 그런 어떤 중국에서 어떻게 보면 좀 허가받은, 인정해주는 그런 단체라 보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중국의 어떤 뭐 탄압을 받는 게 아니고 그래도 보호해준다는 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막 탄압하는 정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조직이 컸습니다. 이것도 나름대로. 그러니까 한인 자치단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간민회. 그래서 나중에 간민회가 요 만주지방에서도 크게 많이 활약하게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 크게 뭔가 적을 내용은 없는데 어쨌든 간민회에도 중요한 한인 자치단체, 여기만 적어봅시다. 한인 자치단체였고 나름대로 큰 조직을 가지고 있었다. 자, 얘들아, 이 뭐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거 지금 1920년대를 설명하기 전에 약간 그 전 단계로서 1910년대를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1920년대는 다음 시간에 설명하겠지만 독립운동이 만개하던 시대입니다. 알겠습니까? 독립운동이 터져나오던 시기라고요. 그 모든 게 3.1운동 때문입니다. 알겠어요? 그 모든 게 3.1운동 굉장히 우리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죠. 알겠습니까? 그 이후에 국외, 국내 모든 곳에서 독립운동이 막 터져나오는데 그냥 시작된 게 아니라 이미 10년대에 무슨 어떤 게 있었다고. 이런 블라디보스토크 설명 안 했네요. 블라디보스토크 이 성명회 권업회. 이거 설명해 줘야 되는데. 칠판이 좁음으로 일단 요거는 책에 있는 정도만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좁아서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 적어줄게요. 블라디보스토크를 중심으로 했었던 대표적인 독립운동 단체는 뭐가 있었냐면 성명회, 권업회, 성명회, 권업회. 같이 적은 이유가 이걸 이끌었던 사람이 같은 사람이거든요. 이상윤이라고. 미안해. 이상설입니다. 여기 있죠. 이분이 서전서숙도 만들었지만 연해주로 넘어가셔가지고 이끌었던 단체가 이 성명회와 권업회였거든요. 이상설. 그러니까 이상설 이런 분들 우리가 뭐 헤이그 특사에서 잠깐 등장했다가 사라졌던 분이 아니라고 목숨 걸고 끝까지 자기 삶 자체를 갖다 독립운동에 헌신하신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상설 이끌었던 성명회와 권업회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이 한인사회당, 중요한데 이거 한인사회당. 이 연해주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얘들아 나중에 이 보입니까? 한인사회당이란 게 조직되는데 이걸 이끌었던 사람도 되게 중요해요. 누구냐면 바로 이동휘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동휘라는 사람도 얘들아 들어봤었어야 해. 최소한 7반, 8반, 9반, 10반 아이들은. 이분도 어디서 나왔나? 이분도 신민회 회원이었던 거 기억납니까? 그러니까 우리 신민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임시정부 구성하는데 그분들 다 신민회 회원들이에요. 알겠습니까? 공화주의 표방하는 사람들 다 신민회와 연관이 있는 사람들이야. 공화주의. 알겠습니까? 어쨌든 연해주에서는 한인사회당, 그 다음 이상설을 중심으로 했던 성명회 권업회. 알겠어? 뭐 이렇게 지역을 잘 짚어주면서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우리가 이 지역을 갖다가 공부하려면 굉장히 복잡한데 쌤은 이렇게만 설명하면 될 것 같다 생각해요. 알겠습니까? 지리적인 위치와 단체들 이렇게 한번 싹 정리해보는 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laughs>